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EMTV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17포인트 상승 마감했네요. 코스닥은 약보합 약간 하락 마감했습니다. 오늘 S&P 500 시간외 선물은 15% 현재 하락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원달러는 1.6원 올라가지고 1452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금값이 계속 오르네요. 오늘도 8원이나 올라가지고 2942에 거래가 되고 있네요. 8원이 아니고 8포인트. 하여튼 금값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금값 기준가가 두 달 전만 해도 거의 47만 원 했었는데 지금 51만 원이 넘어간 것 같네요. 금반지, 애기 돌반지 하나 살려면 60만 원 정도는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선물 분차트를 보더라도 거의 한 보합 정도 약간 올라오기 시작해가지고 쫙 올렸어요. 쫙 뺐다가 사이도 쫙 뺐다가 올렸다 뺐다가 다시 올리고 약간 조정으로 마감하면서 17포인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뭐 코스피 지수 횡보세로 가네요. 횡보세로. 방향을 아직 밑으로도 가지도 않고 위에도 가지도 않고 횡보세로 오늘 122평선 돌파는 실패했고 아직은 횡보세의 저점과 고점, 약간 고점까지 올라갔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만기일날 이틀 남았는데 이틀 추가 급등이 나올 건지 좀 빠질 건지 또 횡보세로 할 건지 만기일 지나고 또 방향성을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2월 지나면 3월달 결산일이니까 실적 발표하죠. 회사 갑자기 안 좋아졌다든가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거는 좋은 종목으로 갈아타는 게 좋아요. 오늘 몇 분 문의가 와가지고 거의 한 더블 정도는 갈 수 있는 종목 좋은 거 오늘 소개해 줬는데 아침 방송 보시고 여러분들 그런 걸 갈아타는 게 좋죠. 주식은 하다 보면은 수익 줄 때 못 빠져나온 분들, 먹고 못 나온 분들, 손실 있는 분들 있는데 단기 급등주는 바로바로 먹고 나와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도 거의 다 팔고 나왔는데 못 나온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기왕이면 어차피 가는 건 똑같으니까 기왕이면 좋은 종목으로 좀 더블은 갈 수 있는 종목 그런 걸로 갈아타는 게 좋죠. 일단 마음이 편하대요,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들 가장 안 좋은 버릇이 손실 보고는 못 파는 거거든요. 손실 보고는. 이거 많이다 싶을 때는 항상 팔고 좋은 종목으로 갈아탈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슈퍼마켓 차리지 말라고 했는데 아직도 뭐 대형 슈퍼마켓을 차린 분들이 많아요. 왜 그랬냐니까 종목을 주는 대로 다 담았대요. 그건 자기 밥그릇만 챙기면 되는 거예요. 밥그릇만. 제가 뭐 회원이 한두 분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종목을 뭐 한두 종목 주고 말 수는 없잖아요. 계속 주기 때문에 그걸 다 담아버리면은 관리가 안 돼요. 관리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 밥그릇만 딱 챙겨야 됩니다. 저도 몇 번 얘기했지만 계좌를 뭐 한 두세 개 하고 있지만은 지금 뭐 큰 계좌는 종목 딱 두 개 있어요. 그리고 작은 계좌는 하나밖에 없고. 그리고 핸드폰을 심심해서 하는 거, 그거는 벌써 1월 달에 500만 원 수익이 났다 했죠. 한 달 동안 4번 사고 팔고 했는데, 그 웅진 사가지고 급등 나올 때 여기서 바로 빠져나와가지고 여기서 100만 원인가 얼마 먹고 나오고, K바이오를 바로 샀죠. 네, 그래서 사자마자 올라가가지고 너무 일찍 팔아가지고 많이 못 챙겼어요. K바이오에서 100몇십만 원 여기서 팔았으면은 상한가까지 그 다음날 팔았으면은 그 몰빵해가지고 거의 몰빵식이라 700만 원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먹었는데, 여기서 또 한 150만 원 정도 먹고 또 바로 팔아가지고 XG 세계물산 여기서 잡았는데 320원 정도 잡았는데 올라가서 여기서 그냥 또 한 100만 원 가까이 먹고 팔고, 그리고 김문수 관련주 평화홀딩스 여기서 잡아가지고 여기서 20%, 21% 먹고 또 150만 원인가 먹고 팔고, 또 여기서 또 한번 또 먹고 팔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200만 원만 벌어, 여기서 200만 원 해놨어, 200만 원. 그래가지고 이제 총 1월 달에는 500만 원, 그리고 2월 달에는 현재 한번 수익이 나가지고 현재 50만 원 수익이 났네요. 급등이 나온다면은 몰빵 하나 했어요. 이거는 2,000주만 샀는데 왜 2,000주를 샀느냐? 여기서 올라갔잖아요. 여기서 2,000주 사고 여기까지 빠지면 이제 나머지 돈 전부 살라고 조금만 산 거죠. 조금만. 만약에 여기라면 다 몰빵했죠. 이것도. 그러니까 제대로만 팔았으면 지금 벌써 계좌가 더블이 된 거예요. 1,500만 원이 3천만 원은 됐을 겁니다. 제대로만 팔았으면. 제대로 못 팔았어도 벌써 500만 원 이상 수익이 난 거예요. 한 달에. 이런 식으로 1년 하면은 두 종목을 사지 않아요. 두 종목을. 한 종목만 가지고 합니다. 많이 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주식은. 단기 급등주는 바로바로 치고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런 거는 몇 번 얘기했지만 우량주가 아니라겠죠. 제가 단기 급등주는 회사는 안 좋지만 수익을 단기적으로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바로바로 대응을 안 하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조금 애먹을 수가 있어요. 바로바로 대응 안 되시는 분들은 좋은 종목 그런 걸 하는 게 좋죠. 우량주. 제가 항상 강조하잖아요. 우성 헬스케어 같은 거 이런 거 좋은 거로 이런 걸 사가지고 수익을 안전하게 내는 게 좋죠. 이런 거만 몰빵해도 되잖아요. 몇 천만 원 하시는 분들은 뭐 1억 있어도 뭐 가능하죠. 이런 건. 한 번만 먹어도 되니까. 이렇게 또 좋은 종목도 있으니까 3월달 결산일 잘못하면 거래 정지되면 안 되니까 그럼 갈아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제가 추천한 거는 거래 정지 될 만한 종목은 없는데 그래도 단기 급등주는 혹시 몰라요. 갑자기 요즘에는 악재가 숨은 악재가 있어가지고 모르는 악재가 분석상으로는 괜찮아도 모르는 악재가 있어서 약간의 위험성은 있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기왕이면 좋은 종목 한 더블 갈 수 있는 종목이 있으니까 제가 아침 방송에서 언급하니까 그런 걸로 갈아타면 됩니다.
저는 뭐 지금 계속 매집을 하고 있어요. 저는 거기서 좀 많이 해가지고 최소한 1차적으로 지금 한 더블 정도는 보고 있고 2차적으로는 3배에서 5배는 보고 있습니다. 네, ELW는 오늘 좀 성급하게 들어갔죠. 왜냐면은 오늘 어제 선반영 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빠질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갔는데 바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바로 또 여기 와가지고 매도를 하락했습니다. 물론 뭐 5원 정도는 먹고 팔 수가 있었는데 그래서 본전에 그냥 매도를 하락했는데 또 올라갔네요. 여기서 빠질 것 같았는데 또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결국 약간 조정으로 끝나서 오늘은 ELW는 본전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단타는 뭐 거의 실패해도 손실폭이 크지 않고 거의 손절했기 때문에 항상 성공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올라갔다 빠졌다가 쭉 내려올지 올라갈지 모르잖아요. 모르는 구간에서는 안 하는 게 좋죠. 그래서 최근에 두 번 성공했고 한 번은 본전. 2승 2무네요. 2승 2무. 계속 하면 결국에는 수익이 납니다. 홀딩만 안 하면은 홀딩은 먹은 거로 어제 저 같은 경우도 200만 원 먹어가지고 50만 원 홀딩했다고 했죠. 그런 식으로 버려도 되는 금액만 홀딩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SK D&D 오늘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오늘 거의 8,000원까지 올라갔는데 급등이 나왔죠. 6,000 거의 400원에서 8,000원까지 갔으니까 많이 올라간 거죠. 원칙대로 매매했으면은 손실은 아니죠. 네, 큰 수익은 안 줬어도 계속 좀 붙여 흘러내렸어요. 오늘 배당 거의 주당 400원을 준다고 했으니까 배당률이 5%가 넘잖아요. 엄청나게 많이 주는 거죠. 고배당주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배당 발표하고 실적 발표하면서 오늘 급등이 나왔네요. 만약에 원칙 매매했으면 오늘 수익 매도가 됐습니다. 상한가를 딱 쳐가지고 상한가를 쳐서 그 다음날 팔면 9,500원 만원까지 가는 건데 상한가가 오늘 한 8,500원 정도 됐었죠. 하여튼 간에 상한가 쳐서 그 다음날 팔면 9,500원 만원 이렇게 가는 건데 상한가를 못 치고 밀렸네요. 호재가 이제 막 강력하지를 못해서 그래요. 호재가. 뭐 배당 많이 하고 뭐 이런 거 한다고 해가지고 뭐 큰 호재는 아니잖아요. 그래도 좋은 종목은 그래도 호재가 뜨고 대응하기가 쉽죠. 하여튼 손실이 좀 어느 정도 났다가 본전이나 수익이 나면 일단 매도하고 봐야 돼요. 상한가를 못 치면은. 그건 기본입니다. 그리고 호재가 아주 기가 막혀가지고 말아버리면 그 다음날 매도하면 되고. 그리고 추천주에 매수가가 높으신 분들이 있어요. 바이오노트도 제가 4,500원에 매수하라고 했는데 4,500원에 매수했는데 계약 한 번, 두 번, 세 번 뭐 계속 왔었는데 이걸 5,000원에 사신 분이 있어요. 5,000원에. 5,000원에. 지금 손실이죠. 그러니까. 5,000원에 사는 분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매수가 대비 이 추천가 대비 너무 많이 올라갔잖아요. 고가에 사면 안 되죠. 아니면 다른 종목 많이 주니까 매수가 온 거예요. 그런 거를 고르고 고가에 사고 싶을 때는 조금만 사야죠. 조금만. 내가 여기서 예를 들어서 뭐 1,000주로 사고 싶다 그러면 200주만 사든가 나중에 매수가 오면 이때 800주를 사든가 이런 식으로 맛배기로만 사야 돼요. 고가에 있을 때는.
주식을 많이 사면 좋을 것 같지만 더군다나 요즘에는 장이 안 좋잖아요. 장이 좋을 때는 괜찮아요. 상승장에서는 안심좀 뭐 다 사면 다 수익이 납니다. 장 좋을 때는. 그때는 뭐 종목수가 많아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장이 안 좋다, 하락으로 접어들었다 할 때는 그때는 종목수를 팍 줄여서 한두 종목으로 하는 게 좋고, 그리고 특히 장기 투자는 진짜 좋은 종목, 네, 그거 딱 하나 물어가지고 빠질 때마다 매수해서 장기에 들어가서 더블 이상 먹고 나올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주식도 ELW도 실패하는 이유는 욕심 때문에 실패하니까 많이 벌 생각하지 말고 욕심을 버릴수록 실적은 수익이 많이 난다. 평화홀딩스는 어제 또 2,000주를 잡았는데 3,500원 근처 왔을 때 시장가로 잡아버렸어요. 그냥 시장가로. 8,000원도 안 잡힐 것 같아가지고 오늘 또 거의 4,000원 정도에 마감했으니까 3,985원에 마감했죠. 그러니까 2,000주니까 80만원 이상 수익이 거의 100만원 가까이 또 수익 마감했네요. 이게 만약에 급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1차 상승했기 때문에 2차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5,500원에서 6,000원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조기 대선이 만약에 된다면은 충분히 갈 수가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4,500에서 5,000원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하나만 가지고 뭐 했어도 벌써 저도 200만 원 먹었지만 뭐 두 번밖에 못 먹었어요. 여기서 한 번 먹고 여기서 한 번 먹고 두 번인데 실적으로는 한 네 번 정도 먹을 수가 있었죠. 다 먹을 수는 없잖아요. 다 먹을 수는. 한 번, 이거 내일 팔면 두 번, 만약에 내일 팔면 300 이상 수익이 나는 거죠. 한 종목에. 2,000주 가지고. 만약에 몰빵했다면은 1,500만 원이 지금 2,000만 원 됐으니까 몰빵했다면 엄청 먹었죠. 단타, 단기 투자를 하려면은 정신 탁 차리고 수익 줄 때 탁 다 빠져나와야 되고, 장기 투자는 좀 빠지더라도 느긋하게 좋은 종목으로 기다려서 충분히 수익 났을 때 매도하는 그런 전략을 써야 됩니다. 네, 이만 마치고요. 내일 아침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아침 방송은 멤버십 2단계 이상 시청이 가능하니까 그 멤버십 가입하시고 주식하고 ELW 여러분들이 아웃라인 잡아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장중에 대응하고 싶으신 분은 단톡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뭐 어제 오늘 들어오신 분, 평화홀딩스 계속 추천했죠. 장중에도 아침부터 계속 천주만 잡았어도 벌써 뭐 3개월 나왔잖아요. 그런 게. 여러분들이 천주만 이천주만 잡았어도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멤버십 회원분들은 단톡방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 3월 오프라인 교육은 마지막 3월 8일 하니까 주식하고 ELW 제대로 배워서 해보고 싶으신 분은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